세이브 코리아 뒤 배경도 알고 있어요. 어? 어, 물주 하나 있는데 정신 차려. 어? 정신 차리라고. 어? 세이브 코리아는 소년본지 뭔지 내가 알지도 못하겠지만 정신 차리라고. 애국하는 건 그런 게 애국이 아니야. 그건 분탕이 되는 거지. 어? 세이브 코리아에 붙은 놈들 다 지금 분탕 치고 있는데 망할 수뿐이 없어요. 세이브 코리아 뭐야? 세이브 코리아. 니네들이 거기서 이재명 깠어? 여러분들 세이브 코리아 거기서 이재명 깝니까? 문재인 깝니까? 뭐 하나님이 뭐 차별화법 그게 다 비껴나가면서 이것저것 정치적 이슈 다 비껴나가면서 거기서 기도나 하고 있잖아. 어? 그거 뭐 뭐에서 뭐 하는 거야 그거? 어? 아니 뭐 세이브 코리아라고 그래서 무슨 뭐 카드 회사에서 뭐 하는 줄 알았어 맨 처음에는. 어, 카드 회사에서 뭐 포인트 싸주나 보다 그랬는데 알고 봤더니만 뭐 나와갖고서는 뭐 괜히 뭐 이재명도 못 가고 문재인도 못 가고 뭐 어정쩡하게 모여서 뭐 그냥 어? 뭐 주접 떠는 거 아니야 솔직히 말씀드려서 여러분들 그거. 어? 차별금지법. 어. 차별금지법 그거 하나 가지고 뭐 주접 싸는 건데 그거 되겠어요? 지금 차별금지법이 법이 통하냐고. 차별금지법이 지금. 어? 차별금지법 갖고 싸울 때야 지금이? 탄핵 갖고 싸울 때고 어? 문재인 이재명하고 싸울 때지. 뭐 하는 거야? 카드 회사야 그거 뭐야? 아니면 어? 다단계야 뭐야? 어? 세이브 코리아라고 해서 뭐 대단한 줄 알았더니만 완전 다단계가 지원한다 이런 얘기도 있고 말이지. 하여간 어, 그 소년보란 사람은 정신 차리세요. 목사이기 전에 인간이 되라고. 응? 그래서 여러분들 세이브 코리아에 넘어가면 안 됩니다. 다단계 코리아. 어, 그래 나는 맨 처음에 세이브 코리아 갖고 뭔가 다단계 코리아구나. 어. 하여간 뭐 문재인도 못 가고 이재명도 못 가고 뭐, 뭐 성조기도 못 들고 뭐야 그거. 뭐 하는 거야 뭐. 꼴값도 하는 거지. 제가 웬만하면 세이브 코리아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하는 짓거리가 분탕이잖아. 어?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거 신경 쓰지 마세요. 그런데 가면은 어, 그 뭐 괜히 그냥 다단계나 하게 되고 그럴 거라고 아마. 어? 가서 괜히 뭐 치약이나 사고 칫솔이나 사고 뭐 그럴 수뿐이 없는 거예요. 그거 가봐야. 어? 그렇잖아요 여러분들. 정신 차리라고요 진짜로. 음. 세이브 코리아 이름 세이브 강력하지 않아. 세이브 코리아가 뭐야. 난 맨 처음엔 세이브 코리아 카드 회사 가서 아, 카드 회사에 물어보기도 하고 아 쉐이브 코리아 아 면도기 회사인가 이렇게 생각했어요. 어, 잘못 들어갖고 쉐이브 코리아인가 면도기 이렇게 생각됐는데 알고 봤더니만 뭐 다단계도만 다단계. 음. 그러니까 하는 짓이 다단계야 보니까. 우리 남의 집회 와갖고 자꾸 그걸 홍보를 하고 앉았어. 우리 광화문 얘기하고 있는데. 어. 그래서 여러분들 그 속지 마시고 그냥 무조건 광화문으로 나오세요. 어. 음. 광화문으로 나오시는 게 정답이고 그게 우리가 사는 길입니다. 우리가 지금 사는 게 윤석열 살리고 이재명 깜빡 놓고 문재인 깜빡 놓아야 되는데 그 얘기 못하는 어? 집회가 집회입니까 여러분들? 그게 다단계지. 자 어쨌건 여러분들 좀 정신 차리고 우리가 어, 제대로 싸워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렇죠? 예. 뿌락지들에게 선동되지 말고 우리의 길을 뚜벅뚜벅 잘 걸어가면 답이 나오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내일 여러분들 오후 한 시, 아침에는요 열 시에 분향소가 광화문에 설치되고요.